막 남아. 아니, 내가 막 그 빠릿빠릿하게 잘 안 돼.
아, 이거 첫 브루탈을 어떻게 뽑냐, 씨발.
스완 있으면은 뭐 문제 없을 겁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신이시여.
시간이 없습니다. 아몬이 곧 이 사원을 공격할 것입니다. 사원 활성화가 시작됐지만 완전히 준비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좋아, 다들 준비해. 방어를 시작하자고.
음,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 근데 좀 아깝긴 하다. 뭔가, 아, 씨발, 그러니까 나, 나도 좀, 그, 살모사에 좀 퍼트렸어야 되는데. 그거 줍느라. 생체물질 줍느라. 아, 이런 씨발.
공세가 폭발 위협이었나?
몰라? 못 봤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까랑 공세 똑같은데.
광물이 필요합니다.
균열이 어디서 나올까요?
동맹이 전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지키겠음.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문기를 작동시켜보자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번식자 형님이 어디서 나오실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생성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아래에서 나오네? 잠깐만, 아래에서 나온다고? 아, 씨발, 식충! 아, 그렇지.
음, 이제 스완이라서 뭐 상관없습니다. 별로. 막, 아, 균열이?
뭐야, 저, 뭐야, 저 족같은 위치네.
균열이 근데 족 같은 데 나왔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뭐야. 아니, 씨발, 스완 형님. <laughs> 말도 안 돼. 타락물이었잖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살모사 있긴 한데. 내가 지금.
물이네.
아니, 씨발. 아, 말도 안 돼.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공격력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으, 장군.
혼종이 아군을 위협합니다.
위협 감지. 군단은 맞서 싸울 것임.
또 저기서 와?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덧 몇 개 꺼가지고 시야만 잘 따주십시오.
응.
앞쪽에 끈채로 박아둬가지고 시야만 잘 따주면은 제가 다 좁힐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뭐야, 이 개새끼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거 저거 열한 시 균열 좀 공세는 안 막아. 아유 씨발 써하라니까 이리 편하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아이 씨발놈이 내 군수공장 처먹고 있어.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거 막을 수 있죠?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막았어 막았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걸 떨고 온 게 맞구만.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아, 씨발, 뭐 어디 생체물질 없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님, 님 번식자 아래 옵니다. 번식자 아래 옵니다.
사원주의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 좆 같은 데 나오네. 이거 뭐야, 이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너 뭔데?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저그와 프로토스 유전자 모두 지님. 조사해야 함.
아래 번식자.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번식자가 존나게 오네요. 어우, 씨발, 미쳤니, 식충아?
동맹 기지가 아군이 받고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음, 여기 브루트 한 마리만 지원 가능?
저그 재생 중 치료
어디, 어디?
내가 저글링 못 잡았어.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씨발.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놀래라, 씨.
동맹이 전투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멀티도 안 찍고 있었네.
동맹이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 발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지 필요함.
아, 뭐야.
동맹이 전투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잠깐만, 번식자 형님 오는데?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어우.
알겠음. 적절히 대응하겠음.
변형이 끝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아, 잠깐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아이 씨발놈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에 건물은 다 붙여놨거든요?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오! 번식자 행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혼종이 느껴집니다.
나 걔네들 질색이야.
저 균열 처리 가능? 아니다, 공세부터 막아주시.
어, 오케이 오케이. 아, 하면서 막아줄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 잠깐만.
어, 번식자 행님.
님 저 아래 오는 거 막을 수 있어요? 번식자?
거대 괴수 진화 중.
에, 근데 오케이, 찍었다.
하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니 씨발 왜 살모사들 랠리 살모사들만 해놓은 그거에 거대 개수가 찍혀있냐 씨발 거.
함정석에서도 나오겠죠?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진화. 베스핀 가스가 부족. 동맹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함정석에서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님, 님, 님.
어? 아, 이거 한 방.
어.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아이 씨발 어떤, 아, 이- 님 이거 처리 안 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아, 안 되는가 본데. 내가 하겠습니다. 건물 다 밀지 않았어?
밤인 것 같은데? 함정석에서만 안 나오면.
일단 혹시 모르니까 부셔놓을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씨발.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아, 뭔, 씨, 멀티에서 나와?
남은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미친 새끼들 아니야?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상도덕이 없어, 이 씨발놈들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럼 이제 포탑만 존나 지어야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팩토리가 깨졌구나. 안 나오는 것 같죠?
천상의 동맹이 감지되었습니다.
어우, 씨발.
이거 재밌겠는데.
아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안 나온다고?
성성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나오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아, 씨발. 스완이 정배였군.
Fucking swan.
진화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제 그냥 아오잖아.
속도강 붙은 공허균열이죠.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어우, 씨발. 속이 시원한.
베스핀 진화 완료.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적이 낙하기를 보냈습니다.
왜 천정석은 이렇게 제외를 잘 해놨는데 그 씨발놈의 그 잘전 그 새끼는 왜 제외 안 돼 있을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쎄요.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와 만났습니다.
그건 너무 강력한 불꽃 배티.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어, 너무 명대사야.
뿅,
아, 자, 잠깐만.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뿅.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아우, 씨발.
모든 경우에 대비할 수 있게 진화함. 적의 승리 가능성 없음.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아, 씨발. 어, 어, 그래, 다시 빨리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야, 내가 아래가? 님, 님 건물들 위치에 나 더 좀 박아놓을게요.
진화 완료.
애들 움직임이 너무 느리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응? 양쪽 다 막으면 되는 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아!
위험한 생명체 박멸하는 것이 좋음.
아, 씨발, 내 브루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님, 그 위에 좀 막아줄 수 있습니까?
응? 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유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이, 씨발, 내 불쌍한 군단 여왕이 브루탈리스카가 됐잖아.
응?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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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생
동맹 기지가
어우, 씨발.
시작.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병력을 치료하겠음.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어, 씨발.
완료.
진규는 제대로 맞고 좆될 뻔했네.
배치해야 함.
정신공세여서 다행이지, 씨. 얘네도 대공이 참 병신이.
와, 씨발, 빡세다. 재밌다. 신난다. <laughs> 아, 그만! <laughs> 그만둬.
으아! 으아!
예, 저희 러블리 살모사들이, 예, 거대해진 거대 괴수로 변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까, 씨발?
활성화가 준비가 됐습니다. 잘 싸우셨습니다.
으아!